김 형사님, 어, 태무야, 잠깐만 와볼래?
아, 예. 예, 예.
아니, 이게 뛰는 게 참 좋아 보이는데, 이게 쉽지는 않겠어.
아, 한번 네. 쉽지가 않아요. 한번 우리 그러면 어느 분이 한번 체험해 보실래요?
우리 태무부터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우리 태무 선생님 올라와 보세요. 예, 올라와 보시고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다리 11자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요.
어허.
팔을 앞으로 살짝 걸쳐주세요. 어, 잡으면 안 돼요. 선생님, 예, 팔을 여기까지 팔을 걸쳐보세요. 예, 예.
오, 우와.
그 상태에서 무릎을 배에 붙여보세요. 무릎을 배에, 어, 선생님. <laughs> 그거는 똥 싸는 자세고요, 선생님. 예, 예, 약간 맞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동시에 예, 여기 잡지 마시고 손 걸치고 무릎을 배에 붙여서 몸이 반으로 접힌다는 느낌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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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 접히게.
5, 6, 7, 8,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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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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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예, 오, 예. 조심하세요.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신나.
어.
와.
주임님 너무 잘하는데요.
맞습니까? 어, 이거 어, 그러면 어, 내일
네, 맞습니다. 100점입니다. 네네.
선생님, 아, 선생님 무릎 안 좋으신데 지금 그 발목 나가셨잖아요.
모레 어, 아, 어, 살짝 한번
네, 살짝.
아니 선생님 발목 나가셨는데
자, 다리 11자 어깨 넓이, 팔 앞에 걸치시고요. 무릎을 배에 붙여보겠습니다.
발목 조심하세요. 발목 진짜 발목.
자, 시작! 쭉! 3, 4, 쭉, 쭉, 쭉. 엉덩이가 올라가요, 선생님. 엉덩이 내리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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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그거 그거 그렇지 그거.
오, 오, 대박!
오, 이야.
야, 이거 쉽지 않군요.
와, 근데 확실히 엉덩이가 하늘 위로 이렇게 올라가요.
예.
엉덩이가 쭉, 쭉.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이게.
네.